달라고 그렇게 사정을 했더니 고소를 하는 놈들, 고소.
네, 아, 아, 티오비에스 한마음한소리 방송 앵커 최영숙입니다.
에라이 흉악한 놈들은. 그래가지고 어떻게 됐냐? 무혐의 받았어.
어, 여러분들 지금 어, 당사, 이 더불어 어, 민주당 당사 앞입니다.
에, 무혐의 받았어. 왜 무혐의 받았냐? 거기서 내가 소음으로 처벌 받은 게 없거든.
앞이고요. 어, 제가
조용조용히 했거든. 아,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집회를 지원하고 있었지. 내가 마이크 안 잡았어. 그런데 이것저것 섞어가지고, 어? 내가 하지도 않은 것까지 섞어가지고 거짓말 쳐갖고 고소질을 했더라니까. 에이, 나쁜 새끼들. 아이, 그나저나, 어, 해찬아! 해찬아! 오일팔 가짜 유공자 해찬아! 잘 있었냐? 야! 어, 별명, 별명이 해골이야? 어, 그러다 치고, 해찬아! 오일팔 유공자증 반납해야지!
맞아.
아이, 반납해야. 너 오일팔 때 광주에도 없었잖아. 이 도둑놈 새끼야. 어? 어, 이해찬이 오일팔 때, 어, 광주에 없었잖아. 어? 너 저기 그, 김대중 내란 음모 사건으로 깜빵 이 년 갔다 와가지고 그때 당시에 이억, 이억 천만 원인가 받아먹었대. 지금 돈으로 하면 한 칠억 원 돼요. 칠억 원. 야, 천구백구십 년도에 이억 원을 받았기 때문에, 어, 지금 돈으로 따지면 한 칠억 원 돼. 깜빵 이 년 갔다가,
네, 애청자 여러분, 지금 더불어민주당 당사 앞에서 어, 아, 김상진 티비 상진 아재가 아, 무대 위로 올라가서 어, 당사에 있는 어, 더불어민주당 어, 사람들에게 지금 메시지를 주고 있는 거예요.
음, 그 저기 깜빵에 갔다가 이 년 깜빵에 가가지고 칠억 원, 현재 돈으로 칠억 원을 받아보면은 일 년 깜빵에 연봉이 삼억이라니까. 일 년 깜빵에 연봉이 삼억 오천이에요. 삼억 오천. 할만하지 않아요? 어, 일 년 깜빵에 연봉 삼억 오천. 어? 감옥 갈 사람. 아, 저요. 저도, 나도, 나도 한 일 년 갔다 오지 뭐. 삼억 오천인데, 연봉 삼억 오천인데. 어, 그렇게 받아먹었다니까. 이게 누구냐? 세금 사기친 거 아니냐고요.
맞아.
오일팔 가짜 유공자의 저 새끼가.
확실히 잘하잖아. 다들, 다들 잘하잖아.
그래놓고 그때 당시에 미안하니까 어디다, 어디다가 뭐, 저기 뭐 장학회를 좀 한다고 조금 하다가 한 이, 삼 년인가 하다 말아봤어.
아, 김진태는 제가 많은데?
결국 뭐냐?
예?
김진태 제가 많은데?
우리 돈 세금 한 치-, 현재 가치로 한 칠억 원 되는 돈을 저 새끼들이 사기쳐가지고 오일팔 가짜 유공자.
근데 걔는 제가 백 퍼센트 텐데, 그. 나 이상해요.
오일팔 때 광주에 있지도 않았어. 광주에, 나는 광주에 있었어. 나는 광주에서 오일팔 때 금남로에서 전두환 물러가라 했어. 근데 나 같은 사람들은 광주 시민들은 잘해야 보상금 오백만 원, 천만 원, 천오백만 원 받았어. 얼마 받지도 못했어요. 대부분의 광주 시민들이 많은 보상금을 받지 못했어. 근데 이런 운동권 귀족, 어? 이해찬이 같은 이 운동권 귀족 새끼들은 연봉을 아니 이억 원씩 받았다니까. 그다음 설훈이라는 새끼가 또 있어요. 설훈이. 설훈이도 오일팔 가짜 유공자예요. 왜? 김대중 내란 음모 사건으로 깜빵 갔다 와서 그놈도 한 이억 받았어요. 그 다음에 민병두, 이놈은 강원도 놈이야. 오일팔 때 광주에 있지도 않았어. 근데 민주화 운동했다고 해가지고 아니 오일팔 보상 유공자가 돼갖고 오천만 원 받아먹었어. 오천만 원. 이 도둑놈들 아니에요?
민주화 보상법이 따로 있어요. 오일팔 유공자 말고 민주화 보상법으로 충분히 보상을 받을 수 있는데 내가 봤을 때는 중복 보상 받지 않았냐, 여기서도 타먹고 저기서도 타먹지 않았냐, 이 생각이 들어. 그래서 조사를 해야 되는데 유공자 명단하고 공적조서 공개를 안 하다 보니까 이놈들이 두 번 타먹었는지 한 번 타먹었는지 알 수가 없단 말이죠. 그래서 명단 까라 그래. 야, 오일팔 유공자 명단하고 공적조서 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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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해찬이 오일팔 가짜 유공자, 유공자 명단, 유공자증 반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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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런 도둑질을 했던 놈이야. 근데 이번에 또 황운하 이야기를 해줄게. 조금 이따 우리 두 시 반에 그 대검찰청에 가가지고 황운하를 고발할 것이고 이해찬이를 고발할 것이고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을 고발할 것이에요. 왜? 황운하 저 새끼가 어? 비, 비위 경찰이 아니야. 비위 경찰. 어? 울산시 선거 공작의 총책 중에 하나다. 어? 그 직권을 남용해서 피의사실 공표해서 어? 하명 수사를 받아서 무려 열여덟 차례나 청와대에다 보고를 했어요. 육일삼 지방선거 때. 어, 청와대에서 열여덟 번 보고하고 또 하명을 해줬어. 그래서 지속적으로 경찰에다가 어? 선거, 선거 위반, 선거 개입이란, 청와대에서 선거 개입이란 중범죄를 저지르는데 누구를 통해서 했냐? 황운하. 황운하를 통해서 했는데, 그래서 황운하가 기소가 되면서, 기소가 되면서 국회의원 자격이 없어요. 국회의원 출마 자격이 없는 것이요. 비위, 경, 비위 경찰이기 때문에 경찰의 직분은 살아있기 때문에 공무원 신분이거든. 잘리진 않았지만 공무원 신분이요. 공무원 신분이 국회의원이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출마를 못해. 출마할 자격이 안 돼. 근데 이 새끼가 출마를 했어. 그러면 뭔 죄냐? 선관위 업무방해요. 어, 선거관리위원회 업무방해를 한 것이요. 두 번째, 이 이해찬 이놈은 황운하가 선거관리, 선거에 출마할 수 없는 자격, 즉 공무원이란 거 뻔히 알고 있으면서도 월급을 오백만 원씩 받아먹고 있대잖아요. 네, 월급 오백만 원 받아먹고 있는 경찰의 신분이기 때문에 국회의원 출마 자격이 안 되는 거 뻔히 알면서도 추천을 해줬어요. 당대표로서 추천을 해줘서. 이것도 선거방해예요. 그리고 자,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은 무슨 죄냐? 이 새끼는 황운하가 선거 후보로 나올 수 없어. 없는 거 뻔히 알면서도 선거 후보로 활동을 할 수 있게끔 직무유기를 했다. 그래서 이 새끼 세 놈 다 고발할 거예요. 좀 이따 두 시 반에 고발할 겁니다. 같이 가시게. 같이 가시게.
자, 그 다음에 박원순 아들을 또 빼먹을 수가 없지. 내가 여기를 지금 와가지고 삼 년째 계속 박원순 아들을 좀 데리고 와달라고 말씀 좀 해달라고 하는데 민주당 이것들이 그 말을 했더니 업무방해로 고발해보더라니까. 웃긴 놈들이요. 고소를 해. 근데 고소할 핑계거리가 없으니까 뭘로 고소를 했냐? 시끄럽다고 소음으로 고소했어. <laughs> 할 말을 못하고 아들 데리고 와, 데리고 와달라고 말씀 좀 해달라고 했더니 소음으로 고소를 하는 새끼들. 아, 진짜 추접스러운 새끼들. 어? 아니, 박원순 아들 박주신 때문에 어, 지금 재판받고 있는 사람이 지금 거의 육 년째 받고 있어요. 이천십사 년도 사건이야. 이천십사 년도고 올해 지금 몇 월이에요? 올해 이천이십 년이잖아. 그러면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 이천십칠 년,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아, 칠 년째네.
와, 칠 년이네.
와, 칠 년째네. 박원순 아들 박주신이 허리가 좀 이상하다. 재검을 받은 부분이 영상 바꿔치기 의혹이 있다 해가지고 우리가 제기를 했어요. 언제 했냐? 이천십이 년도부터 했어요. 이천십이 년도.
참.
그래가지고 이천십사 년도 때 박원순이가 할 말이 없으니까 공직선거법으로 고소를 했어요, 저를. 그래가지고 재판을 시작해갖고 지금 이천이십 년 사월이죠. 오, 곧 있으면 오월이네. 이천이십 년 오월. 만 육 년. 만 육 년이 지금 넘어가고 이제 칠 년째 넘어가. 근데 박원순 아들 박주신 법정에서 증인 채택돼가지고 아직도 칠 년째 증인이요. 증인. 아, 이천십오 년 오월 달에 증인이 됐으니까, 어, 육 년째 박원순 아들 박주신이가 법정에 이천십육 년 유월, 오월부터 증인이니까 육 년째 증인이요. 근데 백으로 막아버려.
이게 오거든, 오거든 사건은 이 성추행 관련해서 여자들이 전 국회에 여자들이 나서야 되는 것 같아.
백으로. 어? 아니, 저기 정유라인가 그 정유라 딸인가 걔는 뭐 독일까지 가서 잡아오더면은 박원순 아들 박주신이는 영국에 지금 지구 반대편 영국에 가 있는데 살았는지 죽었는지도 몰라.
아까, 아까 그 여자 그랬잖아. 그 여자.
아, 걔는 뭐 먹고 사는가 모르겠어. 서울시장 아들이 행방불명되었다니까 지금 거의. 근데 박원순이는 지가 공소해놓고 뭔 말하느냐? 아니, 내 아들 아니란게요? 아니, 내 아들은 아들 문제고 나는 나 문제예요.
<laughs>
그러면서 민사소송은 다 제기해. 지가 지가 아들 명예훼손했다고 막 고소를 해. 그러면서도 법원에서 아들 데리고 오라면은 뭐라고 하냐? 아들은 아들이고 나는 나란게라. 어? 간섭을 하지 마셔. 이런 식으로 도망다닌 거예요. 어, 그때그때 달라요. 이 그때그때 달라요가 민주당 이것들도 그러고 경찰들도 그러고 <laughs> 박원순이도 그러고 이 성문제를 다루고 있는 여성단체, 에? 바 가면은 여성단체 나와고 여성 성, 성문제를 뭐, 어? 인권이 짐승들이 어쩌지 하면서 민주당에서 건들면은 아무 소리 안 해. 어, 이 여성단체 어디 가버렸대?
아니 그동안 떠들고 있던 박원순을 위한 그 여성단체들 다 어디 가버렸어? 어? 저기 누구야, 그 누구야, 충남 도지사 누구야, 안희정이. 안희정이 미투 사건 일어났었을 때 그렇게 뜨겁게 외치고 있던 여성단체, 어? 페미단체 다 어디 가버렸어? 어? 아니 아가리를 전부 다 닫아버렸어. 이 여성단체들이. 어? 다 어디 가버렸대? 조사를 해가지고 발표를 하기로 했어. 방금 우리 아는 그 기자님이 오셨길래 말씀을 했더니 아 좋대. 뭐냐, 안희정이가 미투 사건 했을 때 그렇게 떠들어대던 민주당을 옹위하던 그 여성단체들 엄청나게 많더라. 그 여성단체들이 전부 다 아가리 닥치고 있어 지금. 오거돈 사건이나 어, 서울시장 그 비서 여, 성폭행에 대해서는 전부 다 여성단체가 입을 닥치고 있다. 그래서 그 여성단체를 다 추적을 해가지고 까발려보게. 그래가지고 그 여성단체 앞에 가서 오늘같이 집회를 좀 해보게. 어찌요? 어찌요? 어, 그 여성단체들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다니게. 그래가지고 그 여성단체 대표한테 여성들이, 엄마들이 쫓아가. 우리가 쫓아가면 안 돼. 어, 유튜브 여성들이 딱 가셔가지고 입장문을 밝혀라 하고 들어가셔. 우리는 뒤에서 이렇게 어, 다른 그 폭력배들이 오면은 우리가 막아줄게. 예. 그래가지고 그 가짜 여성단체들, 가짜 페미단체들, 그런 이중성을 가진 그런 단체들도 우리가 가서 조져보자고. 조져버리고 나중에 너희들 길거리 나오면은 입을 다 찢어본다고 여러분들이 말씀해 주시면 참 좋잖아요. 그렇죠? 여성단체는 여성들이 가서 조져버려야 돼. 그래야 다시는 그것들이 성문제 가지고 성추행 당했다고 와가지고 울고불고 못하게 그거 한 번씩 조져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여성 인권단체 어머니들이 쫓아가셔가지고 왜 여기서 아가리 닥치고 있느냐, 여성과 가족부, 그 다음에 뭐 인권위 가갖고 막 떠들어 대셔야 돼요. 사실은 엄마들이 가갖고 해줘야 되고 집회는 우리가 지원을 해드려야 돼. 우리가, 우리가 이런 것들을 장비 같은 거 갖다 대고 목소리는 엄마들이 막 떠들으셔야 돼. 그래가지고 거기서 마음에 안 드는 그 장관 있으면은 여성가족부 장관 그 여, 가신 애를 머리카락을 뽑, 뽑아보셔야 된다니까. 엄마들이 가서 머리카락을 뽑아버려야 돼. 야 이년아 하면서, 응? 응? 입이 왜 저기 너희들은 한 입 갖고 두 말하냐 하면서. 그래서 나는 여기 민주당이 진짜 그 박원순 아들 박주신 좀, 응? 데리고 오라고 좀 이야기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칠 년째 안 와, 칠 년째. 법원에서 데리고 나오라는데도 안 데리고 나와. 아니 도대체 박원순 아들 박주신이는 대단한 백이어가지고, 아니 연애 결혼했다는데 지금 애도 낳았을 텐데 애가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 베일에 쌓였어. 응? 베일에 쌓였다니까. 아니 법원에서 박원순한테 아들 데리고 오라는데 지금 지금 어? 아들이 어디 있는지도 모른다고 저거 저 다른 사람 대리시켜가지고 이야기하더라니까. 세상에 서울시장이 자기 자식 어디 있는지 모른다고 법원에다 이야기하는 게 쪽팔린 거 아닌가요?
아, 민주당 아저씨 아줌마들, 그 박원순 시장한테 말씀 좀 해가지고 아들 좀 데리고 오라고 말씀 좀 해주세요. 힘들어 죽겠다니까. 박원순이한테 고발당한 사람 중에 벌써 두 사람이 죽어버렸어. 어?
어허.
저, 저것들이 그렇게 사람 인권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인간들이 박원순 아들 박주신의 허리가 이상하다, 어? 영상 바꿔치기 의혹이 있다라고 주장한 사람들을 고발을 했어. 근데 재판이 지금 한 오 년, 칠 년 되다 보니까 재판하다가 두 사람이 죽어버렸다니까. 근데 두 사람 다 암으로 죽었어. 암으로. 어? 박원순한테 고발당한 사람이 암으로 두 사람이 죽어버렸다니까. 죽어버렸는데 박원순이가 눈물 한 방울도 안 흘려줘. 어? 더러운 새끼. 진짜 나쁜 새끼. 어? 지가 고발한 사람이 죽어버렸다니까 박원순한테. 근데 아직도 해결을 안 해줘. 박원순 아들 박주신의 어? 허리 영상 바꿔치기 의혹 부분이 아직도 해결이 안 됐는데 딴 데 가서 맨 거짓말만 쳐. 아, 그 아들 문제 다 해결됐대. 근데 해결이 안 됐어. 이십 재판이 아직도 십구 차 공판이 진행되고 있고 연기가 되고 있어. 박원순이가 빼기 좋아서 연기를 시킨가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 공판이 계속 연기가 됐어요. 이것은 박원순의 아킬레스건이야. 박원순이가 지난번에 문재인한테 왜 대통령 자리 양보했는지 아세요? 내가 봤을 때는 임종석이가 그 중간에 가지를 쳤는데, 어? 임종석이가 비서실장 했잖아. 임종석이가 저기 박원순 그 비서실장하고 그 저기 어? 그 문재인이 비서실장 하고 있잖아. 중간에 완충작용 했겠지. 어? 아들 문제 잘 해결해 주고 일 잡아줄 테니까 너 대통령 나오지 말아라. 아마 그런 것 같아. 예, 그런, 그런 의심이 있어. 그래서 박원순이가 아들 문제를 절대 해결 안 하고는 대통령 되기가 힘들다. 그래 이제 칠 년이 된 이 사건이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박원순이가 어 이제 임기 이 년 남았죠. 임기 이 년 남았어요. 요거 해결 안 하면은 박원순이는 어 잘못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절대 잊어먹어서는 안 될 것이 박원순의 아들 병역 비리 의혹, 허리 영상 바꿔치기 의혹. 그래서 박원순 아들은 도대체 영국에 가서 왜 칠 년 동안 오지를 않고 있느냐, 이 부분, 어? 왜 병역 비리 의혹을 밝히지 않고 있느냐, 왜 언론은 전부 다 박원순 아들 병역 비리 의혹을 전부 다 감춰버리느냐, 왜 이런 카르텔이 만들어졌느냐, 요거 파봐야 된다니까. 이제 그게 현실이 돼. 곧 이 년 안에. 왜? 박원순이가 이제 임기가 다 끝나고 대통령 나와야 되거든. 박원순이가 만약 병역 비리가 사실이었다 그러면 이놈은 박원순 아들 병역 비리가 정말로 사실이었다. 그렇다면은 무슨 문제가 생기느냐? 박원순이는 무고한 시민들 일곱 명을 고소를 해가지고 두 명이 죽게 만든 아주 파렴치범이 되는 거예요. 국민을 다 속여버린 파렴치범. 그러면서 국가기관을 속여버린 파렴치범. 이게 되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사건이 되는 거예요. 지금 육 년 동안 이 피고들 고발당한 사람들은 피가 말라. 그 중에 두 사람이 암으로 죽었다니까. 그리고 한 명은 아직 한 명은 지금 정신병 약을 먹고 있어요. 이 정도로 당들한테 피해를 끼쳤다고. 그래서 박원순, 에이, 민주당 아저씨 아줌마들, 박원순 아들 박주신이 좀 데리고 오라고 말씀 좀 해주시라니까요. 문을 다 닫아버렸네. 어쩔까. 옛날에는 문을 좀 열어놨더면 우리만 여기 오면 문을 다 닫아버렸어.
쟤네들 밥도 안 먹나 봐.
것들이 숭악한 것들이. 아따 숭악한 것들. 아이 문 좀 열고 좀 내 이야기 좀 들어줘. 지금 삼 년째 와서 떠들고 있잖아. 박원순 아들 박주신이 저 법정 증인 소환에 응하라고 말씀 좀 해주시라니까요. 아니 박원순이가 민주당 표 깎아먹고 있어. 어? 박원순이가 민주당 표를 깎아먹고 있다니까. 아들 좀 데리고 오라고 이야기 좀 해주세요. 도대체 박원순 아들 박주신이 어디 가버렸어? 어? 그리고 저 원순이 저기 쇼 좀 하지 마라 그래. 아직도 그 옥타탄 쇼하고 있어?
응.
쇼하지 말고 저기 그냥 있는 대로 좀 사시고 아들 좀 데리고 오시라고요.
우리 만담, 만담식으로 좀 해봐.
민세희 씨 한마디 하시죠.
그거 진짜, 진짜 좋더라, 광주에서. 어, 둘이 만담식으로 해.
하여튼 이 민주당 것들 입만 열면 구라죠.
네.
어, 입만 열면 성폭행이고 하는 짓이 성폭행이고.
네, 시청자 여러분, 지금 제 뒤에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어, 상진아재, 아, 김상진 티비죠. 어, 여러분들 김상진 티비도 많이, 어, 애청해 주시고요. 어, 지금 우리는 여러분들 <laughs> 아, 뒤에 지금, 어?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저도 좀 앉아서 해도 괜찮죠? 예, 다리도 좀 펴고.
아, 우리 자유연대 올라갔으니까, 네.
예.